특별편. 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요나예요. 요나는 북이스라엘에 살고 있던 선지자인데 요나라는 이름의 뜻은 비둘기예요. 비둘기가 소식을 전하는 새이니 선지자였던 요나와 꽤 잘 어울리는 이름이죠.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어요. 요나야, 너는 저 큰 도시 니느웨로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 니느웨의 악이 차고 넘쳐 나에게까지 이르렀다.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니느웨의 반대편에 있는 다시스라는 곳으로 도망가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요나가 살고 있는 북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니느웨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마침 딱 맞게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요나는 그 배를 발견하고 냉큼 올라탔어요. 그렇게 요나는 배를 타고 다시스로 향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가만히 두지 않으셨어요. 요나가 가고 있는 그 바다에 큰 바람이 불게 하셨어요. 그리고 바람은 조금 후에 폭풍으로 변해버렸어요. 바다에 큰 폭풍이 몰아치자 요나가 탄 배는 부서지게 되었어요. 배에 탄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자기가 믿는 신에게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때 요나는 배 밑층에서 쿨쿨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것을 발견한 선장은 지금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잠을 자다니 제정신이요? 빨리 당신의 하나님께 부르짖어 우리를 구해달라고 해보시오! 라고 말했어요. 폭풍이 그치지 않자 선원들이 말했어요. 우리 제비를 뽑아서 이 재앙이 누구 때문인지 가려내 봅시다.
그리고 제비를 뽑았더니 바로 요나가 뽑혔어요. 그제서야 요나는 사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이 배에 올라탔소. 나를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면 풍랑이 잠잠해질 것이오. 라고 솔직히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요나를 바다에 던졌습니다. 선원들을 태운 배는 다시스로 무사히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에 빠진 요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위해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물에 빠진 요나를 꿀꺽 삼키게 하셨어요. 캄캄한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그렇게 3일이 흘렀습니다. 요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요나를 용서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물고기에게 명령하여 요나를 땅에 토해내도록 하셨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다시 살아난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임했습니다. 일어나 저 큰 도시 니느웨로 가서 내가 하는 말을 선포하여라. 요나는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로 갔습니다. 니느웨는 걸어서 3일이나 걸리는 큰 도시였어요. 요나는 니느웨 백성들에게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망할 것이다. 회개하라. 라고 외쳤고, 이 소식을 들은 많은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니느웨 왕은 전국에 금식을 선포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명령했어요. 니느웨 백성들이 죄를 회개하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자 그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마음을 바꾸셔서 니느웨 성을 멸망시키시지 않으셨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모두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을 믿기를 기다리고 계신답니다.